지난해 7월 김종학 PD가 분당의 한 고시텔에서 번개탄을 피워놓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안타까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김종학 PD는 제가 학교 다닐 때 즐겨보았던 수사반장을 연출한 PD입니다. 그리고 온 국민의 기가시계라고 말할 정도로 인기를 끌었던 모래시계를 제작한 분이기도 합니다. 그 드라마로 인해서 고현정 씨와 이정재 씨가 일약 스타덤에 오르는 유명한 PD였죠. 그 후로도 여명의 눈동자라든지 태왕사신기 등 그가 만드는 작품마다 인기를 끌었기에 그의 곁에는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녀서 일명 김종학 사단이라는 말이 붙을 만큼 유명한 PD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최근에 제작한 드라마가 실패함으로 그는 탤런트와 스태프들에게 배임과 횡령 등으로 피소를 당함으로 정신적 고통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스스로 목숨을 끊음으로 다시는 그의 작품을 볼 수 없는 안타까운 불행한 일이 발생한 겁니다. 이처럼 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너무나 큰 영향력을 갖고 있기에 때로는 사람의 목숨까지도 쥐락펴락할 정도로 영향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주위에도 보면 그렇게 얼굴을 붉히며 원수로 지냈던 사이인데 어느 날 돈이 개입하니까는 화기애애한 친구가 되기도 하고요. 그렇게 오랫동안 함께 지냈던 친구였는데 돈이 잘못 들어가니까는 하루아침에 원수를 만들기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은퇴하면 꼭 쓸 제목이 있습니다. 돈이 뭐길래. 그 돈의 힘은 교회 안에서도 발휘할 때가 있죠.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이사를 하면은 성냥을 들고 갔습니다. 불같이 일어나라고. 그런데 그 불이 순식간에 꺼질 때가 많더라고요. 비누나 하이타이를 가져갔습니다. 거품처럼 일어나라고. 근데 그것이 때로는 물거품처럼 쉽게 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은 어떻게 사는 것이 복된 삶일까요? 모든 사람이 그렇게 물질의 복을 꿈꾸며 소망하며 달려가는데 그 물질은 어떻게 올까요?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복은 어떻게 오죠? 그리고 복은 어떻게 지켜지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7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믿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흉년이 들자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양식은 구할지 모르지만은 자기의 아리따운 부인을 뺏길 것 같아요. 그 부인 때문에 자신이 또 죽을 것 같기에 누이라고 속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말씀을 붙들고 나온 아브라함을 책임지기 위해서 애굽왕 바로에게 심판한 겁니다. 깜짝 놀란 바로가 아브라함 부릅니다. 왜 네 부인이라고 말하지 않았냐고. 그러면서 거기서 덤으로 보너스도 줍니다. 가축들까지 줘요. 그 많은 가축을 나온 아브라함이 지내다 보니까 어느 날 문제가 생겼습니다. 애들 싸움이 어른 싸움 된다고 조카 롯의 목자들과 아브라함의 목자들이 서로 좋은 땅을, 물이 있는 땅을, 풀이 있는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다툼이 생기는 거예요. 그것을 본 아브라함이 아, 이렇게 함께 지내다가는 혈육지간인 우리들까지도 불편한 일이 생기겠구나. 그래서 결단합니다. 얘야, 조카에게 말합니다. 네가 오른쪽으로 가면 내가 왼쪽 갈 거다. 네가 먼저 땅을 택해라. 그래. 이 말을 들은 조카 롯은 당연히 계산을 해야죠. 어디로 가야 내가 빨리, 지금으로 말하면 몫이 좋은지 돈을 벌 수 있는지 판단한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13장 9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3장 9절. 시작. 아멘. 야, 롯아, 네가 먼저 택해라. 그러면 사람 같으면 그래도 지금까지 돌봐준 은혜를 아는 조카라면, 아이, 삼촌 왜 그러세요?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산 것도 삼촌 은혜인데 돌봐준 것도 너무 큰데 삼촌이 당연히 먼저 택하셔야죠. 할렐루야. 주원교회 다녔으면 그랬을 거예요. 근데 다른 교회를 다닌 거예요. 그러니까 양통 맞게 딱 계산한 거예요. 10절 이어서 봅니다. 10절, 13장 10절 시작.
이에 이 말은 뭡니까? 네가 먼저 택하라니까 그 말을 듣자마자 뭐예요? 쫙 살펴본 거예요. 그러니까 이야, 얼마나 좋았으면 여호와의 동산 같고 당대 최고의 기름진 땅, 애굽 땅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를 딱 택한 겁니다. 그때의 아브라함의 마음, 개콘에 나온 대로 씁쓸하구만. 그랬을 거예요. 좀 허탈했을 거예요. 내가 저 녀석을 지금까지 돌봐준 게 좀 사람인지라 좀 섭섭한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때의 14절, 13장 14절 시작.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야, 사람에 대한 상처, 은혜를 저버린 배은에 대한 섭섭함이 있었을 거예요. 그때에 하나님이 찾아왔어요. 아브라함아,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내가 너와 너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할렐루야. 이처럼 조카 롯은 눈을 들어서 좋은 땅을 택해갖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출발했습니다. 분명 조카 롯이 출발할 때는 나는 저곳에 가면은 지금보다는 훨씬 더 잘 살 거야. 남들보다 먼저 성공할 거야. 그런 푸른 꿈을 갖고 그는 출발했을지 몰라요. 그는 자기의 계산대로 잘 벌었습니다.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남과 북이 연합으로 전쟁을 하게 되죠. 롯이 살고 있는 남방연합군이 북방연합군에 집니다. 그래서 롯은 자신의 모든 가축도 빼앗기게 되고 더 나아가 자신의 목숨도 위험한 포로로 잡혀가게 돼요. 여러분, 이 세상은 내가 계산한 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잘 살아보겠다고 은혜까지 저버린 롯.
남보다 앞서가겠다고 계산했던 롯. 그러나 그 계산은 계산이었을 뿐이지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빼앗기게 된 거예요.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몫이 좋다고 꼭 다 장사가 잘 되는 거 아니에요. 계산 잘한다고 꼭 남보다 앞서가는 거 아니에요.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돼요. 복은 내가 악착같이 붙든다고 지켜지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지켜주셔야 돼요. 연금이 효자다 맞을 수 있습니다. 나는 간병인까지 다 드러났어. 그러나 저는 그건 안 타먹었으면 좋겠어요. 아무것도 모르는데 간병인이 해주면 뭐 할 건데. 이 세상은 계산대로 되면 실패할 자가 누가 있겠어요? 내가 준비한 대로 다 떨어지면 누가 어려움을 당할 자가 있겠어요? 롯은 눈을 들어서 어디 가면은 좋은 땅이고 어디 가면 성공하고 어디 가면 많이 벌다는 계산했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은 몰랐다는 사실이에요. 사람이 게을러서 다 가난한 게 아니잖아요. 머리가 나빠서 다 고생하는 거 아니잖아요. 계산은 롯이 더 잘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거두시면 한순간에 잃는다는 것, 그걸 기억해야 돼요. 그러므로 여러분 살아가면서 너무 약삭하게 살지 마세요. 남 마음에 아프게 하면서 벌라고 하지 마세요. 남의 은혜까지도 저버리면서 쫓아가지 마세요. 한순간에 그것이 롯처럼 손을 털고 나와야 될 때도 있다는 걸 기억해야 돼요. 두 번째로, 복은 누구 주셔야 된다? 그래요. 자, 그리고 이제 아브라함 지냈어요. 아브라함 그랬을 거예요. 이게 좋은 땅 차지했으니까 잘 살고 있겠지? 그런데 어느 날 소식이 들려옵니다. 조카 롯이 잡혀갔다고. 그때 딱 들었을 거예요. 그렇지. 은혜를 저버린 놈은 고생 좀 해야 돼. 머리 굴리고 사는 녀석은 좀 망해봐야 돼. 그것이 맞아요, 틀려요? 속으로는 맞아, 맞아 그랬죠, 제가. 그랬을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 그 얘기를 듣고 자기 집에 길려온 사람들을 데리고 롯을 구출하러 갑니다. 어쩌면 옆에 사람이 그럴 거예요. 주인님은 속도 없어요. 지 혼자 먼저 잘 살아보겠다고 좋은 땅을 차지하란 그 녀석을 왜 도와주려고 그럽니까? 왜 구해주려고 합니까? 그랬을지 몰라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얘들아 가자.
그 북녘 땅 단까지 쫓아가서 조카 롯을 구출해 옵니다. 무모한 짓 같고요, 어리석은 짓 같았을 거예요. 그런데도 아브라함은 모든 미움과 섭섭함을 뒤로하고 조카 롯을 구출하기 위해서 쫓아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구출해 옵니다. 그때 저는 생각해봐요. 롯이 아브라함 얼굴을 어떻게 봤을까? 그래서 그때 저는 가면을 썼을 것 같아요. 어떻게 얼굴 보겠어요? 그리고 돌아오니까 멜기세덱이 이렇게 말합니다. 19절. 19절 읽으라 할 때 다 읽으세요. 졸음이 물러가도록. 자, 19절, 14장 19절 시작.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예, 이 말이 맞죠? 자, 저를 보세요. 정말로 은혜를 저버리고 떠났던 롯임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쫓아가서 구출해 옵니다. 그것을 본 멜기세덱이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아멘.
저렇게 넓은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저런 사랑의 마음이 어디 있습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목숨을 걸고 구출하는 저 아브라함 같은 믿음이 있으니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 건강의 복을 주시고 재물의 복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이렇게 축복했을 것 같아요. 그죠? 복을 주옵소서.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 말씀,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하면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20절. 이렇게 축복을 해요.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20절 시작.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대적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여러분, 앞과 전혀 안 맞잖아요. 하나님, 저렇게 용기가 대단한 사람을 복을 주옵소서. 그런데 그 다음에 딱 뭐라 하냐? 아브라함아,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멘.
이게 뭔 말일까요? 잘 들으세요. 아브라함이 누구보다도 넓은 마음으로 섭섭한 거를 뒤로하고 조카 롯을 구하러 가는 마음, 정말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남연합군을 물리칠 만큼 대단한 군사력을 지닌 북방연합군을 맞서서 싸운 아브라함의 믿음, 대단한 겁니다. 그런데 멜기세덱이 뭐라고 말하느냐? 내 손에 대적을 붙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멘.
이 말이 뭘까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노력해서 돈을 번 건 맞습니다.
누구보다도 악착같이 살아서 여러분이 땀 흘려서 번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핵심이 뭡니까? 너에게 다닐 수 있는 직장을 주신 하나님, 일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신 하나님, 네가 재능이 뛰어나서 많은 것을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붙여주신 그 하나님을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그 말을 듣고 아브라함이 11조를 드립니다.
아멘.
11조는 드리면 복을 받고 안 드리면 하나님이 저주해버리고, 그래서 드리자니 부담이고 안 드리도 부담이고, 그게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11조를 드린 이유가 뭐냐? 내가 열심히 싸워서 목숨 걸고 싸워서 롯을 구출하고 빼앗긴 재물을 찾은 것이 맞지만, 그것은 하나님이 너의 대적을 내 손에 붙여주었기에 너가 승리를 하였구나. 그 모든 복은 너의 열심이나 용기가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처럼 10분의 1을 구별하여 드린 11조는 물질의 10분의 1을 떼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더 중요한 게 뭡니까? 하나님, 나의 이 모든 소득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아멘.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므로 11조는 물질을 드리는 것이 아니고 물질의 주인이 여호와시요 그 모든 복을 주시는 근원이 하나님이란 사실이 믿어지는 자만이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아름다운 신앙의 표현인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1조는 형편이 좋은 분들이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소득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이죠.
아멘.
갈수록 아멘이 적어질 줄 알았어요, 내가. 그러나 여러분, 아멘 하세요.
아멘.
보약은 목돈 들여 먹어도 건강은 내 마음대로 안 돼요.
보험은 수없이 들 수 있어도 생명은 내 마음대로 안 돼요. 과외는 가르칠 수 있어도 지혜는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엄청난 유산은 물려줄 수 있어도 그의 앞길은 내 마음대로 안 돼요. 아멘. 좋은 집은 여러 채 남겨줄 수 있어도 행복하게 사는 좋은 가정은 부모 손에 있는 게 아니에요. 11조를 드리는 자에게 물질만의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의 주인이라고 하는 믿음만이 드릴 수 있는 것이고, 나의 모든 것이 주께로 왔다고 하는 것이 인정되는 신앙인만이 드릴 수 있는 신앙의 표시예요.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는 논란이 있었어요. 11조를 드리지 않는 분들은 교인의 것. 그러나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다 하나님 앞에 구별해 드리기를 축원합니다. 복은 하나님이 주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 복은 하나님이 지키셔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자 그것을 본 소돔 왕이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자, 21절. 이 본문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21절. 이제 소돔 왕이 이렇게 말해요. 아브라함한테. 뺏어가지고 오니까요. 21절 시작. 소돔 왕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네가 가지라. 무슨 얘기냐면 이제 사람도 찾아오고 이제 전리품도 찾아왔잖아요. 오니까 뭐냐면 사람만 보내고 네가 고생했으니까 돈은 다 가져가. 세상만 돈 다 가져가. 그러면 내가 하잖아요. 야! 내가 어떻게 목숨 걸고 뺏어왔는데 사람을 주고 돈을 니한테 줘? 못하지! 이래야 맞아요. 그런데요, 아브라함은 진짜 이상해요. 뭐라고 말하느냐? 23절 시작.
네 아들이 아브라함으로 주지 아니하였다.
쉬운 말로 말하면 이겁니다. 아니야, 나는 토큰 하나도 안 가질 거야. 다 가져가. 그럼 옆에서 보면 종들이 보면 그럴 거 아니야. 아니 주인님, 지금 우리가 목숨 걸고 지금 뺏어왔는데 그걸 왜 줍니까 지금? 차라리 주려면 우리를 나눠주지 그랬을지 몰라요. 근데 아브라함 싹 줘버렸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나중에 아브라함이 그것 때문에 부자 됐다 말을 듣고 싶지 않다. 그 말은 뭐냐면 바꿔 말하면 부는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목사가 많은 설교 중에 물질에 대한 설교가 가장 부담이 됩니다. 헌금 설교가 조심스러운 것도 맞습니다. 그러나 저는 목회를 하면서 매년 연초가 되면 기억하십시오. 셋째 주는 꼭 11조 설교입니다.
아멘.
또 내년 셋째 주는 또 아무도 안 가게 생겼어요. 그래도 나는 확실하게 믿어요. 우리 아들, 딸은 나올 줄로. 여러분에게 부담을 주려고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자기 계상대로 진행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욕심대로 이루어지는 것이 더더욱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셔야 받을 수 있고 하나님이 지키셔야 붙들어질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나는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오늘 없다고 낙심하지 마라. 동시에 오늘 있다고 교만도 하지 마라. 왜? 우리의 모든 것은 그분의 손에 있는 겁니다.
아멘.
내가 아무리 수고해도 심어도 거둘 수 없는 일이 너무 많고요. 내가 아무리 철저히 준비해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 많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모두는 하루 앞을 모르는 인생입니다. 없다고 낙심하는 것도 불신앙이지만은 남보다 조금 있다고 교만한 것도 더더욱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에요. 왜? 아무리 앞서가고 많이 벌어도 하나님의 손대면은 롯처럼 빈손 털고 나와야 되고 없는 것 같아도 말씀 붙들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이 우리의 인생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모든 소득의 10분의 1은 오늘부터 구별하십시오.
아멘.
결혼했습니다. 애가 마찬가지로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행복한 가정은, 천국과 같은 가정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 저들을 지켜주옵소서. 이거는 두려워서 드리는 것이 아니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 인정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저는 우리 자녀들에게 귀가 따갑게 말합니다. 지금도 그래요. 혼내면 그래요. 딱 대들어요. 아빠, 그래도 내가 주일하고 11조는 지키잖아요.
할렐루야. 내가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줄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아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함을 믿고 오늘 또 시간을 구별하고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물질을 구별해서 십일조를 온전히 드린다면 아빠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라고 저는 믿는 겁니다.
아멘.
부모들부터 믿음으로 사십시오. 온전히 구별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자녀들에게 다른 거는 몰라도 그것만은 생명처럼 지키도록 가르치십시오. 저는 저의 오늘의 축복은 십일조의 축복이라고 저는 믿어요. 제가 몰라서 모르겠어요. 뭐 또 세무조사처럼 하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기억하고 십일조를 못 드린 건 없어요. 왜 하나님이 내게 결혼할 때 단 10,000원 주지 못했지만 우리 부모가 오늘의 나를 있게 하셨나? 저는 십일조라고 믿어요. 하나님만이 내 삶을 일으켜 세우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나의 앞길을 열어주실 수가 있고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걸 믿기에 여러분에게 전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에게 100억을 남겨줘도 신앙을 함께 남기지 않으면 그 돈은 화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내가 남겨줄 것이 없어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고 말씀대로 살도록 하는 신앙을 유산으로 남기면 그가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은 다윗과 같이 함께 하실 것이고 그의 앞길을 인도하시며 축복하실 겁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여러분 부담으로 받지 마십시오. 그래서 저는 가끔 이 말씀이 너무 귀한 것 같아요. 만약에 하나님 2분의 1을 드려야 했으면 목사 외에는 못 드릴 것 같아요. 아니, 우리 교회는 다 드리지. 근데 하나님이 100분의 1만 드려야 했으면 아무나 다 드릴 것 같아요. 그죠? 그것도 못해요? 그게 가끔 생각해 봐요. 근데 10분의 1이요. 10분의 1이 작은 것 같지만 작지도 않아 또. 그래 안 그래요? 아, 대답도 안 해버리잖아 봐. <laughs> 그거는 딱 우리의 믿음이에요. 믿음의 분량. 다시 말해서 어마어마한 믿음이 있어야 드리는 것도 아니고 그러나 누구나 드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십일조를 볼 때마다 감사해요. 10의 5조가 아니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이 주셔서 10의 5조까지도 드릴 수 있다면 얼마나 귀하겠어요. 여러분과 여러분 자녀들 위해 록펠러 같은, 콜게이트 같은 십일조를 통해서 십일조를 계산하는 직원만 40여 명을 둘 정도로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부터 결단하세요.
복은 그분이 주셔야 돼요.
아멘.
내가 아무리 자녀를 위해서 다 투자해도 하나님이 그 일을 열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변변히 가위를 못 가르쳐도, 내가 남들처럼 좋은 것을 못해도 하나님이 건축자의 버린 돌과 같아도 하나님이 붙드시면 모퉁이 돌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부담을 주기 위해서 11조를 말한 것이 아니고 내가 너를 축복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11조로 인해서 가장 큰 은혜와 복을 받는 2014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